반갑습니다. 오늘 본문도 세 문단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일, 이 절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 두 번째는 삼 절부터 팔 절입니다. 복음의 핵심적 증인들. 세 번째는 구 절 십일 절인데요. 바울에게 임한 은혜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 중에는 이런 문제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일 본문입니다마는 십오 장 십이 절에 너희 중에 있었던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는 그런 세상 철학적, 학문적 경향 때문에 이 악한 몸의 부활을 이렇게 믿기 어려울 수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해 볼 때 부활은 불가능하지, 그런 인식 때문에 이렇게 그렇게 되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고린도 교회 안에는 부활이 없다는 생각을 했던 교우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이며 기본적인 내용으로 오늘 본문을 시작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바울이 고린도에 전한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 상기시킵니다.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면서 동시에 신앙 고백이죠. 뿐만 아니라 성경대로 일어난 사건이었음을 말씀합니다. 이 예수 사건은 많은 증인들이 있고 그 당시로 말하자면 오래된 것이 아니라서 예수 사건의 증인들 대다수가 생존해 있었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예수 사건의 직접적인 증인들이 많거니와 고린도전서가 기록될 당시에 예수 사건의 증인들이 대다수 살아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 사건, 즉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수님에게 일어난 사건의 그 능동과 수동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가 죽었다. 그가 묻히셨다. 그가 일으키심을 받으셨다. 그가 나타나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삼 절에서 반복하는 것처럼 성경대로입니다. 여기서 성경은 구약이겠죠. 십자가 사건 이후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예수님께서 두 제자에게 하신 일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여기서 구, 보면 구약을 둘로 구분할 때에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입니다. 셋으로 구분할 때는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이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예수 사건은 구약 성경에 말씀한 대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예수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구약 성경에서 말씀한 대로, 예언한 대로, 예정된 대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예수 사건에 대한 많은 허다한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부활의 확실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이 또한 부활의 증인임을 말씀합니다. 구 절 이후에 예수 사건을 믿고 복음을 따르던 하나님의 교회를 바울은 핍박했습니다. 그 바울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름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이죠. 바울 자신이 기독교의 박해자가 복음 전도자가 되고 부활의 증인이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믿은 것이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게 된 것이나 예수 사건의 증인들로 말미암은 것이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강조합니다. 성경대로 수많은 부활의 증인들 또한 바울의 간증 등은 예수 사건이 분명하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누구를 통해 전도를 받았든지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 은혜를 묵상하며 찬송하며 살아갑시다.